안녕하세요, 메도우이헌터입니다. 이번에 해볼 탑 챔피언 탑 나서스입니다. 탑 나서스를 해보도록 하죠.
죽은 별들의 무덤일 뿐.
자, 도란방패 끼고 스타트 해보도록 합시다. 자, 룬은 치속의 승전보, 전설 민첩함, 최후의 저항, 재생의 바람에 불굴의 의지를 갖습니다. 상대방이 신짜오인 줄 알고 치속으로 간 건데 자크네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대 은총에 따라
자, 안전하게 사리면서 성장해봅시다. top으로 올라가죠.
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자, 상대 top 자크 정글이 신짜오네요. 자, 잘해봅시다. 안전하게 성장하면서. 치네요, 저 친구. 자, 스택 쌓아주면서 못 찍었을라나. 천천히.
죽음은 가혹한 영혼이다.
W 찍었네요. 달려들겠죠? 자, 이렇게 먹고 초반 잘 먹고 있다. 무빙. 어씨, 이게 무빙이 안 돼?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오케이, 잘 먹었고, 먹고, 먹고, Q. 오케이, 깔끔하다. 야, 이게 맞아? 요, 화끈하게 때리네.
저 세상 여전히
오케이, 잘 먹었고, 형 Q. 천천히. 이건 버리고 잘 먹어주고
결코 끝나지 않는다.
조심하면서 합시다. 아, 못 먹을 것 같은데 애매한데 먹기가. 요, 콤보 야무지네.
다시 먼지로 되돌려.
그래도 재생의 바람에 도란방패기 때문에 잘 버티죠. 괜찮.
퍼스트 블러드.
버티는 거 하나만큼은 괜찮다고.
외신에 받아 말령한 영혼들이여,
철거 못 때리게 하고 싶었는데. 지금 집 갔다 오자. 집 가서 광휘의 검화 사고 바로 텔. 좀 이른 타임이긴 하지만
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
근거리는 하나 놓쳤네요.
Oh, shit. W.
신망한 시간이다.
까비. 그걸로 만족하자고 우리. 싸우면서 백업은 먼저 갈 수 있겠네요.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치속이죠? 치속이다 친구야. 오케이, 전멸 뺨. 치속이라서 맞딜이 생각보다 셉니다.
네 영혼은 공허하구나.
에, 그거 아니야? 그렇지.
난 시대를 초월한다.
천천히 가자고. 마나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대포 못 먹었네.
처형되었습니다.
마나가 너무 없다.
저들의 죽음이 가깝.
정글로 오면 좀 위험할 것 같아서 몸 좀 사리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해검 있는데 좀 부담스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과거는 미래를 빛내는 거울이다.
싸우면서. 오케이. 이게 낀다고? 이렇게? 이게 이렇게 끼네.
그릇된 약속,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짜오가 5레벨. 조심하면서 체크해야죠 이거.
파헤쳐서 안 될 거라고.
이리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멸해라.
아, 하필. 아, 너무 아쉬운데? 진짜 아쉽다.
과거의
킬각 나오긴 했는데. 잡을 수 있나요? 제드가 궁이 있긴 한데. 한 대 더 때리면? 한 대 더 때리면? 한 대 더 때리면! 그렇지. 나이스. 치속이라서 이제 맞디라는 게 꿀리진 않죠? 데미 주고, 데미 주고, 라인 밀고.
아무것도 당신의 것이다.
오케이, 열매 먹고 옵시다. 이제 궁 on.
신의 은총에 따라
압박 좀 주면서 데미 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데미 주는 척 하면서 천천히 스택도 쌓아주면서 가야죠, 이거? 이렇게 들이대주면 thank you죠? 오케이, 여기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씨, 스택을 제대로 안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영혼의 신기
데미 좀 주고 이걸로 한 대 때려주고. 자, CS 먹고. 이번 라인 밀고 집 가야겠는데?
이 또한 끝나리라.
2차 켜. 위험하다.
잘했네요. 오케이. 다행이다. 이번 타이밍에 죽으면 안 됐었는데. 이걸로 가고 제와드 포션을 가자.
아무도 역시는 과거
그 다음에 텔. 안 죽은 게 천만 다행이긴 하다. 이거 전령이죠, 이 친구. 다시 올라오네.
사후
길막하지마. 오케이, 전령 막았고.
그 사이에 영생이
전령인 거 알고 있어서 한번 들이댄 거죠? 못 오게끔. 이제 싸우고 잡았고.
야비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너희 시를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나이스. 포탑골드 먹는 거보다 그냥 집 가는 게 낫겠다.
결국 끝나지 않는다.
자, 그래도 잘 땄습니다. 역시 치속이 맞딜하는 기똥차기 좋아. 아, 근데 저건 안 좋네. 저 친구가 태불망이 나와버렸는데.
슈리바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어딘 체크. 자, 싸워봅시다. 꿀릴 거 없죠? 꿀릴 게 있네요. 꿀릴 게 없네요. 역시 치속인가? 이걸 이긴다고?
인간 내전을 통해 미래를 걱정한다.
이걸 이겨주네, 치속이. 그러면 이것까지 먹어줘야지. 전리품 챙겨줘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짜오가 아래 있기 때문에. Good.
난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미니언 좀 먹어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칸 더 먹을 걸 그랬나? 오케이. 이 정도면은 진짜 너무너무 잘 먹었다.
난 시대를 초월한다.
2kill에다가 포탑 4칸. 그리고 CS도 너무 잘 먹었죠? 집으로. 자, 트포 나왔습니다. 트포 나왔으면 이제 막을 수가 없죠? 이 나서스.
저들의 죽음.
노아된 것 같고. 이 스킬 쓰기만 해.
자, 궁은 안 쓸 겁니다. 자, 치속 터트리면서.
그릇된 약속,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게임.
적 더블 킬.
아, 게임 짜증나게 한다 진짜. 아, 저거 봐라 진짜.
파헤쳐 다른 것들이 있는 법.
계열받게 하네, 게임. 스택이나 쌓자. 싸우면서 해야겠다.
생명은 순환의 일부야.
동사나 지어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순환은 여기가 끝이야.
이제 어차피 세니까. 스택은 이제 300 정도. 어차피 이번에 포탑 날릴 거니까.
영광, 너 같은 미물을 위한 것이야.
이거 얘를 노려야 될 것 같은데? 까비? 오케이. 기분이 썩 좋진 않네, 친구야.
죽음, 독한 물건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진짜 잘 도망간다. 아우, 얄미워. 어우, 얄미워.
저 세상에 여전히
진짜 잡기 힘드네. 그래, 성장으로 가자. 어? 욕심 부리지 말고. 솔킬 욕심 너무 부려서 그런 거야. 에이. 진짜 개 얄밉다 진짜.
다시
으, 얄미워. 궁 없으니까 조금 몸살일게요. 열매도 먹고.
내 심판을 받아 마땅한 영혼들이여.
궁 10초인가 남았고. 빨리 먹고 미드 싸움을 합류하던가 해야겠는데?
적이 학살
가자! 잡았다. 얘부터 확실하게 잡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양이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포탑 미니언이 없구나. 오케이, 오케이. 빨리 부셔버리라 했는데. 왜 내가 어그로야? 미니언들이 약간 뒤로 빠져졌나? 내가 자꾸 죽네.
귀찮은 존재는 무덤
아니면은 타워 쪽에서 쇠약 걸면 내가 어그로 끌리나? 데미지 안 좋아가지고 안 끌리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보네. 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늘은 준 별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어우.
소멸해라.
어때? 내 대가리 깨는 속도가, 친구야?
공허
어때? 대가리 깨는 속도가? 응? 시속이라고. 에이씨, 스택 기다리지 말걸.
신의 은총을
겨우 20분. 근데 스택은 좀 작게 쌓이긴 했는데 400 정도 쌓을 것 같은데? 어? 400 정도? 20분 400이면 나쁘지 않다. 집 가서 템 사옵시다. 자, 얼신 뽑아주고 이제 한타 잘 참여하면서 해봅시다. top split push 하면서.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없이는 의미가 없다.
내가 아래쪽 가줄 걸 그랬나? 제어와드 봐가지고 계속 밀자.
우리 영혼은 심판대에 올라
두 명 오는 것까지는 이제 상대 가능하다. 어? 왜 안 타죠? 아, 분신이었구나. 와드가 아니라. 아이고, 미니언이 하나도 없네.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아쉽게 말이야.
제압되었습니다.
깨면 되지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별거 아니네.
자, 이거 그냥 잡으면 되죠?
이 또한
대가리 깨지죠, 이거? 이리와. 대가리 깨줄게. 어? 얘를 깨져. 얘네 깨버리면 될 것 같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당히만 하고 빠지고 대가리 깨면서 여기 흉라인 천천히.
제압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마오카이가 싹 다 잡지 않을까? 나이스. 이렇게 돌아서. 어? 빼기! 살짝 뒤로 빠지면서. 오케이. 아, 아깝다.
결코 끝나지 않는
<laughs> 뭔가 약간 아쉽네. 아, 저거 어떻게든 살려고 도망가는 거 봐라. 자크 좀 역한데? 살아가면 더 그것도 그것대로 역할 것 같은데?
양이야.
이 자식 살려고 하는 거 좀 역하다 생각하지 않니, 자크야?
미래를 보는 장소.
바고일에다가 마방 하나 둘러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top 밀다가 또 텔 합류하겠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자, 너무 여유롭게 밀진 않고 좀 속도감 있게 밀자. 어차피 용젠이고 쌈나면 텔.
죽음을
이거는 그냥 이긴 것 같은데? 아, 타락이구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친구야, 대가리 깨줘볼까? 왠지 위점멸 쓸 거 아니야? 어쩐지.
로마의 운명이야.
그래도 쇠약 걸어놔가지고 아무것도 못하죠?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쪽 가줘야겠다. 오케이, 여기까지.
시대를 초월한
벌써 용 사용이야? 진짜 용 잘 챙겼다. Nice. Top으로 가볼까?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적당히만 먹어야겠네. Top에 올 애들이 많아서. 이렇게만. 자, 바드랑 캐틀이 온 것 같아요. 바드 왔죠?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왠지 왔을 것 같더라. 1,500원?
해볼까? 할만하죠? 뭐야 얘.
쌀
이리와. 대가리 깨져봐야겠지? 신짜오도
더블 킬.
짜장 대가리 깨졌고. 근데 옛날에 비해서 유체화가 이거 킬이나 어시 땄을 때 이속 계속 증가 있었을 때 진짜 좋았는데 이제 없어져가지고 좀 아쉽긴 하다. 유체화를 한 박자 늦게 켜야 되나? 일부러 16레벨이죠? 하지 말자. 이건 안 하는 게 낫다. 그 다음에는 이속 관련된 거 이거 이제 올려도 될 것 같은데? 이제 14리 안 죽을 거란 말이죠, 나서스가.
파헤쳐서 아니, 너 같은 미물을 위한 것이 아니야.
이제 망자의 갑옷을 갖도록 합시다. 근데 텔이 40초가 남긴 했는데 애매한데? 어차피 우리 팀 2명 우물에 있으니까 이건 싸운 사람이 잘못.
아군이 당했습니다.
슈리만 과거의 유물.
어? 대포 딜 야무지네. 자, 텔 on이고 여기 와드 하나 해주고 좀 밀어주자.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텔 8초. 데미지 센 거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주고. 이거 어차피 잡는 거 같거든? 그러면 여기서 기다리자.
별들이
오리아나라도 잡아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누구라도.
소멸해.
야, 슬로우 다시 걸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기 졸라 힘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걸었어. 아, 진짜 잡기 힘들다. 오, 진짜 유체화 이거 무조건 있어야겠다. 오케이, 대신 top이랑 미드 압박 주고 있죠, 우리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자. 이거 밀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금방이지. 이거 미드에서 싸움 지더라도 이득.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더라도 이거 최소 억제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아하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지간하면 끝난 것 같죠? 오! 대가리 한번 깨볼까? 대가리. 대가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좋아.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를 1300D를 1초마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건방진 녀석. 퇴약이나 걸러버리라고. 대가리. <laughs> 좋았어, GG.
소환사 한 명 게임.
역시 치속 나서스야. 마오카이에게 한 표 주도록 합시다. 1대1이 좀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상대방이 싸워주는 챔피언이면 더더욱 그렇고, 탱커 상대로도 좋고 딜러 상대로도 좋고. 단점은 이제 버틴다고 생각했을 때 버틴 힘이 약해지는 건데, 다행히 상대방이 이길만 해가지고 할만했죠. 자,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방송으로 보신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